단군이래 최대 재건축이라 불리며 올해 상반기 최대 이슈를 만들었던 둔촌주공 올림픽파크포레온에 한 가지 흥미로운 소식이 나왔는데요. 각종 규제와 고분양가 논란이 겹쳐 신통치 않았던 최초 청약 시점과 달리 줍줍이 풀리자마자 무려 사십육 대 일을 기록하며 완판했던 단지이기도 합니다. 항간에서는 이곳 분양 성공을 위해 규제를 대폭 해제해줬다는 말도 나왔었고, 어찌되었건 오래전에 마감하여 이제는 억대의 피가 붙고 있는 것도 사실이었는데요. 저번주에 당첨자 중 일부가 부적격으로 판정되어 계약 취소 통보를 받았다고 하며 그 숫자가 이백칠십오 세대나 된다고 합니다. 보통 천 세대 아파트에서는 부적격이 십 채 정도 확률로 나오지만 무려 일만 이천 세대에 달하다 보니 취소 물량도 그야말로 매머드급인데요. 위장위혼 및 서류 위조, 특별공급 자격 미달 및 청약가점 입력 오류와 기타 위반 등등 다양한 방법으로 신청했다가 이번에 딱 걸린 세대들입니다. 억울한 분들도 있겠지만 여튼 이 사람들은 향후 십 년간 청약을 할 수 없는 제약이 생기는데요. 참고로 올림픽파크 포레온이 청약했을 당시는 투기지구였기에 당첨 제한 십 년이 적용됩니다. 부적격 세대들은 일정 기간 소명 절차를 걸쳐 구제되는 경우도 간혹 있긴 하지만 대부분이 처음 그대로 취소 확정되기에 무순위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또한 부동산 규정상 부적격 취소분은 원칙적으로 최초 원분양가를 적용받아 다시 한번 무순위 청약을 공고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곳 둔촌주공 올림픽파크 포레온도 조만간 취소 물량 정리가 되는 대로 올해 초기 원분양가 수준으로 줍줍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요. 물론 아직 소명 절차가 남아있고 이에 불복한 사람들의 소송이 이어질 수도 있지만 결국 입주쯤에는 꽤나 많은 물건들이 새로운 주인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입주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로 이제 일 년여 남아있는 상태이고 주변 시세와 프리미엄피를 감안할 때는 꽤나 시끄러운 무순위 청약이 되지 않을까 예상되는데요. 참고로 최초 원분양가를 체크해보자면 오십구 타입은 십억 내외, 팔십사 타입은 십삼억 내외였는데요. 그 당시에는 미친 분양가 소리 들으며 논란이 되었었지만 계속해서 오르는 인건비와 자재값, 그리고 물가 상승 영향으로 인해 어느덧 시간이 흘러 요즘에는 그냥저냥 무난한 금액대로 여겨지고 있으며 서울에서 새로 분양하는 중소규모 아파트들도 국평 십삼억이 기본이 된 지 오래입니다. 올림픽파크 포레온도 전매 제한 일 년이 적용되면서 벌써부터 올해 말에 거래될 프리미엄이 떠돌고 있고 기존 조합원 물건들도 오, 육억대 웃돈으로 나오고 있는 게 현실인데요. 그래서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시세 이십억에 육박할 것으로 보이며 기회가 된다면 앞으로 다가올 무순위 줍줍 이백칠십오 채를 잡아 그만큼의 차익을 노려볼 만합니다. 다만 이번 달 들어 서울 부동산 분위기도 소강 상태에 접어들었다는 걸 감안해야 하며 지금 당장 무순위 줍줍이 시작되는 것도 아니라는 부분 참고하셔야 하는데요. 어찌됐든 결론은 당첨 취소 세대가 거의 대부분 그대로 원분양가 줍줍으로 나온다는 것과 입주 일 년 정도 남은 시점이기에 생각보다 빨리 모집 공고가 나올 수 있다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수시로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 들려 신규 모집 공고를 체크하시기 바라며 아무리 빨라도 몇 개월 이상은 걸릴 테니 그동안의 총알도 비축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수도권 아파트 줍줍 및 할인 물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